짠! 소리가 잘 들렸으면 좋겠네요. 그 잠깐 오늘 어제가 비 와가지고 오늘 날씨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사무실에 가다가 한강으로 잠깐 빠지려고 내려왔어요. 근데 하늘이 되게 그림 그릴 때 참고할 만한 하늘이어가지고 찍어두고 싶었어요. 어떻게 생겼냐면, 왜 우리가 천장을 볼 때 천장에 별 같은 것처럼 뭔가 장식품이 내려와 있, 있는, 있다면은 그 천장이라는 기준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구름도 일정 수준 이상 밑으로 내려오지 않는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알기로는. 왜냐면은 특정 높이 이하로 내려가면 그 거기에는 구름이 생길 수가 없는 거예요. 녹아버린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그 지금 제가 손가락으로 가르친 데를 보면, 가리킨 데를 보면 그림자가 대, 져 있잖아요. 그림, 구름 밑바닥에. 거기서부터는 구름이 형성될 수가 없는 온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은 그 천장이 없는 하늘이지만 천장이 있다고, 높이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쭉 뻗은 다음에 투시선을 쭉 뻗게 한 다음에 거기에 구름을 걸어 놓는다는 식으로 그림을 그리면 되는 거죠. 그래서 올라와가지고 빛 참고하려고 올라왔는데 오늘 또 공부할 만한 걸 발견한 것 같아요. 뭐 구름마다 다르겠지만 옛날에 산을 타고 올라가는 모양의 구름도 봤거든요. 그래서 구름마다 다르겠지만 일단 제가 관찰한 오늘의 구름은 그러네요. 그냥 들어가기가 아쉬워가지고 이제 스케치를 했는데, 확실히 그냥 집에서 사진 보고 그리는 거랑 밖에 나와가지고 직접 손을 움직이면서 배울 수 있는 게 좀 다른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이제 물 같은 경우는 계속 움직이잖아요. 계속 반짝반짝반짝 하면서 움직이는데 그거를 그냥 점을 찍듯이 표현할 수도 있다는 걸 알았어요. 아이고, 손으로 찍으니까 좀 어려운데 이런 식으로 손, 점을 찍어가면서 표현할 수도 있구나 하는 거를 생각하게 됐고, 그리고 수평, 이제 저는 뭔가 원근법 따라서 물건이 저 다리들처럼 늘어서 있을 때는 물 위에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가까이로 올수록 물 안에 파고든다는 인-, 생각을 하면서 그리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구름도 명암을 제대로 줘야 입체적인 게 살아나고, 지금 여기는 뭐 입체감이 잘 살았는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휴, 이, 펴져라. 아무튼 네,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어요. 자, 여기서 마음껏 크로키를 했으니까 이제 돌아가서 진짜 작업을 해야죠. 날씨가 좋아가지고 커플들도 많고 촬영을 하러 나온 학도들도 많은 것 같아요.